자, 이번 시간에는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하여 삼각형에서 내각과 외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보이고, 자, 그 중에서 각 A의 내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죠. 이 내각의 이등분선이 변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잡았어요. 이럴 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자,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와 같다. 자, 우리가 이 성질 같은 경우는 어, 중등과정의 기하뿐만이 아니라 이제 고등과정의 대수기하를 푸는 데 있어서도 많이 등장하는 성질이기 때문에 반드시 머릿속에 숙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성질이 성립을 하는지 우리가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먼저 연장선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연장선과 보조선 같은 경우는 어, 닮은 문제를 풀이할 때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먼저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림으로 먼저 보여주고, 자, 이 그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죠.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제 각 A의 이등분선에서 이제 연장선을 긋는 거죠. 그러니까 점 D에서 연장선을 그은 거예요. 그리고 점 C에서 변 에이비와 평행하게 선을 그어서 어, 조금 전에 그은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E라고 잡은 상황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변 에이비와 그리고 변 씨이가 평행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삼각형을 한번 봐볼게요. 자, 알파벳을 잘 따라오기를 바래요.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이디씨를 한번 봐보죠. 자, 이 두 삼각형에서 자, 먼저 우리는 어, 각 비에이디와 씨이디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왜죠? 자, 평행하기 때문에 엇각의 크기가 같다. 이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알파벳을 잘 따라오길 바래요. 각 비디에이와 그 다음에 각 씨디에이가 서로 마주보는 각, 맞꼭지각이죠. 자, 그렇다면 방금 언급한 이 두 삼각형은 두 개의 각이 똑같네? 그러면 서로 무슨 관계라고 할 수 있죠? 닮음이죠. 무슨 닮음? 두 개의 각이 똑같기 때문에 A, A 닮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어, 이제 닮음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닮음비를 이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에이비 대 씨이는 에이비와 씨이가 대응변이죠. 그리고 비디와 씨디가 대응변. 그럼 닮음비가 일정하겠네요. 그래서 에이비 대 씨이는 자, 그대로 따라와 주길 바래요. 비디 대 씨디와 같다. 어, 여기서 씨이를 자, 굵직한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유가 있겠죠?
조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한 성질과 아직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요. 저 씨이만 바뀌어주면 돼. 우리가 두 번째로 볼 거는 삼각형 에이이씨를 한번 봐보죠. 어, 여기서 우리는 각 어, 씨에이이와 씨이에이가 똑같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왜? 어, 분명히 내각의 이등분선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한 각이 엇각으로 똑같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서도 이 두 각이 똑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등변이니까 당연히 씨에이의 길이와 씨이의 길이가 같겠네. 자, 여기서도 씨이를 굵직한 빨간색으로 체크를 했죠? 이 두 개가 어떻다? 같다는 얘기죠. 그럼 이제 우리가 위에 정리한 사실에서 빨간색 씨이를 우리가 뭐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렇죠. 씨에이로 바꿀 수 있죠. 알아보기 편하게 우리가 에이씨로 이제 변의 어 이제 순서를 바꿔볼게요. 알파벳의 순서를. 자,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씨는, 자, 여기 씨에이라고 적혀 있는데, 자, 우리가 에이씨로 받아들여도 괜찮겠죠? 변은 에이씨나 씨에이나 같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와 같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성질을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당연히 우리가 이해를 했으면 여백에다가 어 이제 연습장 또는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트에다가 꼭 이것을 다시 써보는 습관을 가지고 이것을 보지 않고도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증명을 해보고 문제 풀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증명 방법입니다. 이번엔 넓이의 비를 한번 이용을 해볼 거예요. 보조선을 사용할 건데, 자, 먼저 보조선을 긋고 설명을 한번 해보죠. 점 D에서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점 E와 점 F라 하면, 자, 두 개의 삼각형, 자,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에이디에프에서, 자, 우선 각이 이등분선, 자, 각 디에이이와 디에이에프, 이건 문제의 조건이죠. 분명 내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각 에이이디와 각 에이에프디는 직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변 에이디는 공통의 변입니다. 어, 그러면 이 두 개의 삼각형은 서로 무슨 관계일까요? 그렇죠. 합동이죠. 무슨 합동일까요? 이건 에스에이에스 뭐 그런 게 아니죠. 직각삼각형 합동이에요. 그럼 뭐다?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왜? 어, 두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같죠? 그때 나머지 한 예각의 크기까지 같잖아. 그렇기 때문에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어떤 결론을 얻을 수가 있죠? 이제 변 디이와 변 디에프 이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이런 관점으로 한번 봐볼게요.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각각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를 밑변으로 보면은 당연히 변 디이와 디에프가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네. 그쵸? 우리가 잘 따라와 보길 바래요. 다시 에이비와 에이씨를 밑변으로 봤어. 그러면 저 두 개의 빨간색 보조선이 바로 두 삼각형 각각의 높이가 되는 거잖아. 어? 그럼 무슨 삼각형이죠? 높이가 같은 삼각형. 자, 우리가 초등학교 과정부터 높이가 같은 삼각형에서는 자, 넓이의 비가 뭐의 비로 표현할 수 있다 그랬죠? 밑변의 비로 표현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디 대 삼각형 에이씨디는 당연히 밑변의 비인 에이비 대 에이씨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 자, 그런데 삼각형은 우리가 어디를 밑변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높이도 달라지는 거죠. 자, 이번엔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각각 지금 밑에 보이는 변 비디와 씨디를 밑변이라고 잡아볼게요. 이렇게 해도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라는 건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 대 삼각형 에이씨디는 이번에는 자, 밑변을 비디와 씨디로 잡았으니까 비디 대 씨디로 잡을 수가 있겠네요. 어? 그런데 분명히 조금 전에 에이비디 대 에이씨디 삼각형 에이비 대 에이씨라 그랬어. 그리고 조, 방금 전에는 비디 대 씨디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디 대 삼각형 에이씨디는 에이비 대 에이씨 또는 비디 대 씨디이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비 대 에이씨와 비디 대 씨디는 같다는 비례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도 이제 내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이 증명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양한 관점에서 볼 수가 있어요. 당연히 우리가 알 수 있으면 모든 방법을 아는 게 좋겠죠. 자, 방금 전에 이제 우리가 연장선을 이용해서 증명했던 것처럼 이것 또한 우리가 멈춤 버튼을 잠깐 누르고 한번 직접 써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요. 그리고 다음 과정을 한번 봐보죠. 자, 이제 내각의 이등분선이 끝났고요. 이번엔 외각의 이등분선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삼각형, 이것은 잘 봐야 돼요. 삼각형 에이비디가 아니야. 삼각형 에이비씨를 봐야 돼. 알파벳을 잘 따라와 주길 바래요. 자, 이번에는 각 A의 외각 보이죠? 외각. 저 외각의 이등분선이 이제, 어, 비씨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D라고 잡았어요. 자, 여기서도 결론을 먼저 이야기를 해보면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와 같다. 아, 이번엔 조금 다소 복잡해 보이죠? 하지만 우리가 머릿속에 반드시 넣어야 할 정리입니다. 어, 그럼 여기서는 또 왜 이게 성립을 하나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에 보조선을 한번 이용을 해보죠. 보조선을 이용을 해보면, 자, 이렇게 한번 그어볼 거야. 자, 이 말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죠.
이번엔 점 C에서 자, 위에 어, 선, 이제 변, 이제 선분 에이디와 평행한 보조선을 그은 거야. 그래서 선분 이제 어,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E라고 잡은 거죠. 평행하게 그었어. 자, 그때 우리 각 에프에이디와 각 에이이씨가 평행하기 때문에 동위각이죠. 이 둘은 동위각이기 때문에 각의 크기가 똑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또한 각 디에이씨와 각 에이씨이는 뭐죠? 억각입니다. 우리가 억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계속 가보죠. 이렇게. 그래서 삼각형 에이이씨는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떤 결론을 얻을 수가 있어? 자, 선분 에이이와 선분 에이씨가 똑같다는 사실을 얻을 수가 있겠네. 여기서 에이이를 또 빨간색을 표시한 이유가 있겠죠. 자, 일단, 일단 이 사실을 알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분명히 선분 이씨와 선분 에이디는 평행해요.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평행선의 성질을 한번 이용을 해보자고. 자, 그러면 에이비 대 에이이는 디비 대 디씨와 똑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자유롭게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어야만 자, 이 과정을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자, 이전 과정을 명확하게 습득하고 와야 해요. 자, 그럼 저기서도 에이이의 길이는 에이씨의 길이와 똑같으니까 또 바꿀 수가 있겠네. 자, 그래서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와 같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디비와 디씨를 알아보기 쉽게 비디와 씨디로 바꾼 거니까, 자, 우리가 여기서 이 정리를 잘 이제 머릿속에 습지, 습득해주고, 다음에 당연히 또 이제 우리가 이면지에 또는 노트에다가 이제 이거, 이 과정을 한 번씩 적어보는, 적어보는 걸로 이것을 이제 익히도록 해보죠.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제 다음 문제풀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